결혼을 앞두고 시댁에서 혼수 조건을 제시했습니다.
집은 우리가 해줄 테니 너희는 땅 하나만 준비해와.
그 땅은 우리 아버지가 평생 아끼던 밭이었습니다. 처음엔 반대하셨지만 결국 제 앞날을 위해 내놓으셨죠. 저는 그렇게 그 땅 문서를 들고 시댁에 갔습니다. 결혼식은 성대했습니다. 남편도 시어머니도 겉으로는 다정했습니다. 하지만 진짜 문제는 그 후부터였습니다. 신혼집은 시댁과 단 오 분 거리였습니다. 시어머니는 수시로 들락거렸고 우리의 삶에 하나부터 열까지 간섭했습니다. 남편은 점점 퇴근이 늦어졌고 나는 혼자 그 집에서 점점 외로워졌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시어머니가 말했습니다.
너네 혼수로 낸 땅, 이제 우리 큰아들 명의로 바꿔두자. 그래야 재산세 문제 없으니까.
큰아들, 내 남편은 둘째였습니다. 아니요. 그 땅은 우리 친정에서 준 거예요. 명의는 건드릴 수 없어요. 시어머니는 웃으며 말했습니다.
너